안녕하세요. 어, 내일 비도 온다고 해서 오늘은 낚시하러 왔습니다. 아, 여전히 깔딱메기 낚시 왔고요. 그리고 얼마나 잡을지 모르겠지만 근처에 지인들이 놀러와 계시다 그래서 그분들께 좀 매운탕거리 좀 제공해 볼까 하고 잡아보려고 합니다. 많이 잡아갈게요. 엄청 큽니다. 깔딱메기 치고는 정말 커요. 예. 와, 엄청 큰, <laughs> 엄청 커요, 정말. 와, 대박입니다. <laughs> 산속에 찌멍을 하다 보니까 달이 나무 사이로 너무 예쁘게 보여서 잠깐 찍어봅니다. 찌멍도 좋은데 달멍도 나름 괜찮네요. 자, 송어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요건 가져가서 회 떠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와. 아, 매운탕거리 갖고 지인 댁에 가다가 만났던 강아지가 저 위에까지 쫓아 올라왔어요. 그래서 먹을 거 다 먹고 집에 가다가 차에 태우고 내려오다 보니까 이 녀석이 안 내리네요. 자, 내려. 가자. 너네 집에 가야지. <laughs> 가자, 내려. 우리 집에 가면은 애가 둘이나 있어. 너 못 받아줘. 어쭈? 아무튼 요 녀석 내려주고 집에 갈 겁니다.